자, 여러분, 차르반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브루나이에 갈 건데 한국 너무 추워요. 예, 따뜻한 나라로 가서 좀 피신 좀 하다 오겠습니다. 아, 현재 시각 오전 여섯 시 이십육 분. 평소 같으면 늦었다고 난리를 치겠지만 제가 오늘 이럴까봐 예, 영종도에 있는 호텔에서 예, 전날 미리 와서 자고 갑니다. 예, 오늘 좀 중요하기 때문에 늦으면 안 돼요. 예. 지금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부었네? 아주 굉장히 부었어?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브루나이는 말레이시아 옆 보르네오 섬에 위치한 국가로 산유국이자 이슬람 국가입니다. 수도는 반다르 사리 베가완, 인구는 약 사십팔만이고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와 잘 보존된 밀림으로 유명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로얄 브루나이 항공을 통해 현재 주 삼 회 직항이 있으며 앞으로 주 사 회 직항편이 운행될 예정입니다.
이곳은 브루나이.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이곳은 브루나이의 도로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유튜버 중 한 명으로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브루나이를 좀 소개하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예, 오늘 좀 무거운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Hello.
Take picture with.
아, with me? 미스터 Worldwide.
He's a Korea famous YouTuber.
Am I handsome? <laughs> 저는 역시 미스터 월드와이드였던 것인가요? 지금까지 에드머였습니다. 브루나이는 청정지역이기 때문에 여러 지역에 흡연 금지가 돼 있습니다. 저도 역시 담배 냄새 싫어하는 사람으로서 브루나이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곳은 이 템부롱에 위치한 한 시장인데 여기에 이제 독타 두리안도 팔고 여기가 또 민물과 바다가 만나는 지점이다. 좀 특별한 여기서만 나는 새우가 있다고 해서 그것도 사서 요리를 해 먹을 수 있다고 해요. 그걸 좀 먹어볼 예정입니다. 리조트에 도착을 하고 말았습니다. 트렌디라는 곳이고요. 여기 내려서 잠깐 휴식하고 브라, 브런치, 예, 브런치 좀 먹고 좀 쉰 다음에 이십, 삼십 분 뒤에 먹어볼까요 이거? 구운 김밥. 바나나 잎인가 이게?
네, 바나나.
바나나 잎이에요? 동남아 쪽은 바나나 잎에 싸서 요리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쵸, 많이 해요. 그게 이제 우리나라 대나무 통밥하는 그런 비슷한 건데, 그러니까 그 향을 간직하게 하는 그런 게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찐밥 느낌? 밥인가 이것도?
음, 맛은 또 전혀 다르네. 되게 고소한 땅콩 맛 같은 게 납니다. 그냥 땅콩 맛인데 진짜? 땅콩 샌드 빵 버전. 저희는 현재 롱보트를 타고 한 십오 분 정도 왔는데 어, 굉장히 재밌습니다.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이곳은 굉장한 밀림.
밀림의 기운을 받아서 작곡 하나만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정글의 왕에서 나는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유튜버다. 아니, 제가 보트 타고 이런 건 좋아하는데 등산은 안 좋아해요. 오, 벌레다. 오, 개미인데 개커.
지금 기분이 어떠시죠?
계단 하나하나마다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나로 인해 상처받았던 사람들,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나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게 속죄를 하고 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동시에 두 명만 건너갈 수 있는
이렇게.
와, 진짜 후덜덜한 높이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곳은 거의 뭐 해발 한, 해발 한 구천 미터? 진짜 이, 여기 올라오면은 이 밀림, 정글이 그냥 한눈에 다 보입니다. 안전하게 지어졌다고는 하는데 아무래도 좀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좀 흔들려요. 이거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좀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조금 이거, 저 고소공포증이 없거든요? 저도 아래 보면은 오, 조금 이거 떨어지면은 조금 아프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이거 내려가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
저는 저는 이렇게.
다리 달 줄 알았는데 안, <laughs> 안 닿아가지고 좀 놀랐습니다. 그래도 뭐 죽을 만한 정도는 아니야. 카메라 때문에 이게 카메라 때문에. 저는 지금 닥터피쉬한테 다리를 뭐 오지게 뜯어 먹혔고요. 지금 이제 다시 돌아가서 저희 내려갈 때는 그 롱보트 타고 좀 가다가 예, 또 튜브를 타는 데가 있어요. 우리 동수 씨는 타기 싫다고 했지만 타야죠? 뭐 일인데? 준비되셨나요? 볼 카메라를 흔들고 있어. 가시죠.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드머입니다. 저희가 현재 타고 있는 이 롱보트의 이름은 테무아이라고 합니다. 테무아이.
자, 이렇게.
약간 가면 이제 되게.
예. 이게 지금 너무 느려. 이대로 가면은 저희 한 두 시간 걸립니다. 저희가 보트로 한 십 분 왔었죠? 예, 이 상태로 <laughs> 지금 뭐 움직이지도 못하고 있어. 저희 한 시간 내로 안 오면 꼭 스와트 불러주세요. 특수부대. 노를 저어보자. 어, 급류 저기 있다. 과연 저 급류에서 얼마나 다이나믹한 상황을 연출할지. 아, 차가워, 진짜 차가워. 우와, 와, 와. 어, 너 진짜, 너 진짜, 너 진짜. 야! 와, 차가워.
오, 좋은데?
어, 벌벌 떨린다. <laughs> 벌벌 떨려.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아, 아. 어. 지금 저희가 먹고 있는 거는 브루나이 전통 음식인데, 이거는 약간 한국의 갈비찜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건 한국의 닭볶음탕. 이거는 생긴 거는 마라롱샤 같이 생겼어요. 근데 매운맛은 안 날 것 같아. 음, 이건 그냥 샐러드 같은 거? 음, 이거는 맛을 살짝 봤는데 닭고기 육수로 만든 국 같아, 국. 약간 한국 식당이랑 좀 비슷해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근데 이걸 먹어봐야 되는데, udang galah, galah is big. 음, 오, 오! 식감이 굉장히 특이한데? 이게 일반적인 새우의 그런 맛이 아니라 꽃게 있죠, 꽃게. 꽃게살 먹는 그런 느낌. 역시 저의 황금 미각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오, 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맛있다, 맛있어. 어, 한번 먹어봐.
안에 씨 있어요?
<laughs>
오!
씹어, 확 씹어.
어! 음, 맛있어.
<laughs> 어, 또 먹어, 그럼.
괜찮네. 네?
어, 또 먹어, 그럼.
큰 거 두 개 나왔어.
어, 또 먹어, 어.
이게, 이게, 이...
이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맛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보다 냄새.
네, 냄새. <laughs>
음! 고통은 이 초.
행복은 몇 초? <laughs> 이 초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못 먹는 분들은 아무리 먹어도 적응 못해, 이건 내가 볼 때. 오늘 저희가 할 것은 사원을 좀 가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그 브루나이의 전통 의상을 입고 브루나이 사람인 척해서 돌아다녀 볼 예정이에요. 아, 그리고 오늘 밤에는 브루나이의 그 전통 음식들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야시장을 또 가가지고 에, 맛있게 음식을 먹어볼 예정입니다. 프레이만 프레이션.
여기는 그 저희 브루나이 전통 의상을 빌리기 위해서 네, 온 곳입니다.
I'm from A K C and he's our YouTuber.
Yeah.
Hi. Traditional shirt.
That color for him. How's that?
저는 브루나이의 지금 전통 의상, 여기 약간 되게 고급 맞춤 정장 같은 예, 그런 곳 같은데, 그래서 좀 제가 그 맞춤 옷을 입고 오늘 하루는 브루나이의 전통 의상을 입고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Oh yes, perfect. Yeah.
음.
Ah. <laughs> How'd you feel, man?
Feel nice.
Woo! Perfect. Later on, you will do the vlogging around.
<laughs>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곳은 이스타나 누룰 이만 예, 왕궁인데요. 아쉽게도 예, 일반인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저는 들어갈 수 있죠. 왕족이니까요. <laughs> 제 뒤로 보이는 이곳은 여기는 이제 이십팔 대입니다. 말씀드리지만 현재 술탄의 아버지 모스크죠. 마찬가지로 이십구 대 모스크처럼 스물여덟 개의 계단과 스물여덟 개의 기둥, 그리고 이십팔 톤의 금으로 지어져 있다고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서 촬영은 힘들 것 같네요.
어떠십니까, 기분이?
어, 굉장히 지금 전통 그 수상가옥을 체험할 수 있다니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여기저기서 두리안 냄새도 살짝 나고요. 어, 뭔지 모르겠는데 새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양계장인가? 방금 저희가 갔던 곳은 전통식 수상가옥이었고, 이곳은 이제 다 새로 지어진, 바닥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여긴 다 이제 콘크리트 같은 걸로 예, 되게 안정감 있게 건물들도 이제 생긴 게 다 똑같아요. 뒤에 바로 보시면 이제 아, 저기 전통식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물 위에 떠 있는 곳이지만 뭔가 흔들림이 없고 굉장히 좀 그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어, 다행히 집주인분께서 위층에 올라가셔서 집을 둘러봐도 된다고 하셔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계단에서 소리가 안 나. 나무 계단인데 삐그덕 소리가 안 납니다. 아, 오! 집에 포켓볼 다이가? 집에서 포켓볼을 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 층의 거실. 와. 이 층에 방이 일, 이, 삼, 사, 네 개가 있고 거실이 하나 있고, 그리고 포켓볼 이거 다이도 있고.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음식을 여러 가지를 또 구매를 해서 굉장히 미스터 월드와이드인 에드머가 어, 여기 이렇게 좀 가지고 왔는데, 요거는 이제 미고랭, 예, 볶음면이고 여러 가지 고기를 섞은 거예요. 소고기, 양고기, 돼지고기 뭐. 그리고 이거는 아까 구매했던 케밥이고, 이거는 드머가 좋아하는 통닭다리, 이거는 그리고 양고기 꼬치, 이거는 여기서 이제 그냥 막 터미널 앞에서 파는 김밥 이런 느낌인 정도로 굉장히 많이 먹는. 그래서 전 이거 먼저 먹어볼 거예요. 좀 약간 햄버거 같은 그런 느낌? 음, 아, 약간 뭐 안에는 고기랑 계란이랑 sweet chili 소스 그거 들어간 느낌이고, 자, 이제 이거를 먹어볼게요. 이거 되게 오래 걸렸어. 와, 이게 양꼬치죠? 음, 음, 양고기에 그 약간 갈비 소스 같은 거. 이거 되게 좀 되게 친숙한 소스예요. 살짝 좀 질기네요. 예. 새우는 여기서 우당이라고 부릅니다. 우당. 굉장히 기대가 되는 케밥 잘 싸가지고, 음, 마요네즈랑 약간 매콤한 소스랑 음, 여러가지 뭐 고기들 그리고 야채 어우러져서 굉장히 좋은 맛이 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이고 키는 백팔십칠이고 몸무게는 오십삼 킬로그램입니다. 칠 성급 호텔 엠파이어 호텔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가 이제 호텔이 한 건물만 있는 게 아니라 동이 굉장히 여러 개가 나눠져 있고, 그리고 호텔 부지 내에 이 호텔에 소속되어 있는 영화관이 또 있습니다. 예, 들어가 보시죠 한번. 오, 우리에서 찍고. 아, 저기가 확실히 다르네. 저런 기둥이나 저런 거.
음,
이 둘러보시면은 기둥이나 이런 데 금 있죠? 금색. 사람의 손이 닿지 않을 만한 곳에 있는 금색은 전부 다 진짜 금이라고 합니다. 놀랍게도 이곳은 일 층이 아니라 칠 층입니다. 정말 놀라운걸요? 굉장히 거대한데요? 뱅거? 굉장히 아주 거대죠? 어, 이렇게 내려가는 층이 계속 있어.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막 무슨 보트 이런 것도 있고, 수영장이 바로 그냥 바다랑 그 연결돼 있는 수준으로다가. 와, 이 기둥 봐봐. 저 위에서 볼 때랑 지금 이 기둥의 클래스가 보이시나요? 기둥 안에 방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은 그런 비주얼. 저 방 아닐까요? 비밀의 방? 인간이 만들 수 있는 한계란 어, 어디에 있을까? 아니, 이 호텔 전체 그 부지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 그 이모? 진짜 넓어요. 예. 굉장히 넓어.
여기저기 호텔 많이 다녀 보셨잖아요?
그렇죠? 예.
예, 여기는 어떠십니까?
아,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 왔던 호텔 중에 이렇게 규모가 큰 호텔은 처음입니다. 이건 진심가스 돈가스. 안에 뭐 숙박시설은 제가 잠을 안 잡아서 모르겠지만 여러 규모와 그런 인테리어의 호화스러움?
시설은 아직.
이거는 여기가 탑인 것 같아요. 저의 그 짧은 그거에 의하면은. 어, 이렇게 브루나이에서 삼 박 오 일 동안의 여정이 이 노을을 마지막으로 끝나고 있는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진짜 뭔가 그리고 끝에 이런 노을 지는 것도 보니까 굉장히 좀 가슴이 그거 해져요. 예, 그거 해져. 여행은 항상 어딜 오든 굉장히 새로운 경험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브루나이 너무 짧았습니다. 예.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도 뭔가 이 브루나이 여행에 대한 대리만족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여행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예, 브루나이도 여행 코스로 한번 넣어보시는 것은 어떠실지 조심스레 권해봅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